끌어치기의 기본은 첫째, 첫째 브릿지를 낮춰라. 완전히 낮춘다. 음. 그 다음에 바닥에서 힙의 두께만큼만 올려라. 조금 미심쩍은 사람은 거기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더 올리는 거, 그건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정도로 올려가지고, 예, 치는데 안 끌리는 이유가 뭐냐면 기껏 여기를 겨냥을 해놓고 요래, 요래 본다. 안 끌리죠. 당연히. 왜 그러냐면 일어서면서 여기서 당점이 이렇게 딱 그 업샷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다운샷을 아래로 내려가는 샷을 해줘야 되는데 위로 올려쳐주는 샷을 해버리기 때문에 안 끌리는 것이요. 아무리 하단을 쳐도. 그렇기 때문에 끌어치기의 가장 중요한 기본은 치고 나서 움직이지 말아라. 그 자세를 그대로, 자, 그 자세를 그대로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야 된, 그래야 정, 정확한 당점을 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끌어치기를 샷은 어느 정도 해야 될 것이냐. 보통 끌어치기 할 때 가볍게 잡으라면 이렇게 잡는 사람이 많아요. 절대 이거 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든지 이건 하지 마세요. 다 잡으셔요. 다 잡는데 힘껏 잡지 말고 가만히 쥐고만, 가만히 들고만 있어라. 자, 샷은 어디서 끝나야 되냐면 여기서 하단을 치는데 여기서 공 하나만큼, 이 공의 두께만큼, 공의 두께만큼만 나가든지, 그 사람은 공 하나 정도 더 나가는 건 상관없어요. 여기서 세게 끌어치기 하려면 하나 정도 더 나가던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 공의 두께만큼만 앞으로 가서 여기서 딱 잡아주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아까 내가 업샷이고 다운샷이고 그 얘기를 했죠. 그러면 끌어치기 할 때 다운샷을 해야 돼. 다시 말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샷을 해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다운샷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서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거기도 그렇고. 그러면 다운샷을 하는 방법은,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자, 저쪽으로 조금 가서 내 이 손을 잘 보세요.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내 이 오른손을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아래를 겨냥했어요. 첫째, 이 브릿지를 낮추고 아래를 겨냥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미스 날 것 같죠? 미스 안 납니다. 미스 안 나니까 초크를 잘 치르고 여기를 그대로 반드시만 가격하면 절대 미스 안 나니까 미스를 내보셔요. 밑에를 쳐가지고 미스를 내. 그래가지고 내가 미스가 안 나는 지점이 한계점이 어딘가 이걸 찾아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개, 여기를 치면 물론 미스가 나겠죠. 예? 미스가 나겠죠. 근데 점점 점점 여기서 미스가 나는, 나지 않는 그 지점을 찾아서 이렇게 치시면, 아, 여기 이 정도 치면 미스가 안 나구나, 이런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운샷을 일부러 여기서 이렇게 칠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운 다운샷이 되느냐. 여기서 이 각도로 이 공을 겨냥했는데 밀 때, 밀고 나서 공이 하나 정도 나간, 나간다고 그랬죠. 큐가 여기까지 나간다고 그랬죠. 여기서 나갈 때 탁 걷어 잡아요. 오른손 보세요. 여기서 나갈 때 공이 하나 정도 나간 다음에 딱 걷어 잡아. 그러면 여기서 잠깐 올라오지요. 조금 올라오죠. 여가, 여가 올라오죠. 그러면 반대로 여기가 내려갈 것 아닙니까? 이게 다운샷이에요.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서 여기를 좀, 좀 높이 겨냥을 했습니다. 제가 높이 겨냥을 했더라도 공이 여기까지 나가는데 너무 많이 나가지 마. 여기까지 나간 다음에 탁 잡아요. 그러면 큐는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 바닥을 향하고 있어요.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어떤 형태가 되냐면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돼요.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여기가 올라오니까 밑으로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일부러 내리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공 하나 정도 나간 다음에 잡아줘요. 여기서 딱 잡아줘. 여기서 탁 잡아줘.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서 어떤 모양이 되냐면 여기서 요런 모양이 돼요. 그래야 백스핀이 많이 먹는다. 절대로 치고 나서 일어서지 말 것. 자세를 그대로 유지할 것. 그 다음에 미스 날까 겁이 나서 상단을 치지 말 것. 저, 저, 당점을 높이지 말 것. 브릿지를 낮출 것. 치고 난 다음에 움직이지 말 것. 이것만 주의해 오면 이 끌어치기는 세상 쉬운 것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조금 어려운 말이 써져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당점에 관계없이 두께에 의해서 수구의 진행 방향은 달라진다 그랬죠. 가, 그랬죠. 자, 네. 여기서 중앙을 쳐가지고 중앙을 쳐가지고 끌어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뒤로 끌어치기, 뒤로 끌어치기를 하더라도 똑같은 이 방향에다 놓고 치더라도 왼, 오른쪽을 쳐가지고도 똑같이 끌려요. 그 다음에 왼쪽을 쳐가지고도 똑같이 끌려요. 그러죠? 이것은 공이 얼마만큼의 두께를 맞느냐에 따라서 진행 방향은 같아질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우선은, 우선은 좌우 회전을 주시지 말고 정중앙 하단점을 쳐서 끌어치기를 연습을 하십시오. 수구와 계산법은 그래요. 수구와 일적구의 중점, 중점을 중앙점을 이렇게 잇고 이적구와 일적구의 중점을 이렇게 잇고 보면 여기에 삼각형이 생기죠. 그러죠. 삼각형이 생긴데 삼각형 밑변의 중심을 향해서 치면 됩니다. 자, 만약에 공이 여기가 있다. 그러면 그렇죠. 이 큐, 큐가 어디를 보고 끌려면 여기와 여기의 중심인 여기를 보고 끌어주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야 이리 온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요거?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저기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를 잇고 여기와 여기를 잇다 보면 여기에 이런 삼각형이 생기죠. 삼각형의 중심이, 내가 지금 점을 일부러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놔뒀어요. 삼각형의 중심인 이 점을, 삼, 이, 이 삼각형의 밑변의 중심인 이 점을 향해서 큐가 진행이 돼야 돼요. 여기 오고, 그리고 그 무슨 공을 칠 때 두께를 칠 때도 그러고, 내가 지난 시간에도 강조해서 얘기했는데 공을 칠 때 대개 보면 여기 오고 조금만 보고 있죠. 여기는 무시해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께도 안 맞고, 예, 여러 가지로 안 돼요. 이, 고, 이 큐의 전체의 방향을 보셔야 된다. 큐선이라고 그래요. 그걸 보고. 큐선. 큐선을 봐서 이 큐와 맞는 지점과 이 부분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중간이 아니라 절반이 아니라 절반보다도 조금 이쪽으로 더 얇은 쪽으로 맞겠죠. 이쪽으로 본다면 더 두껍게 맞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큐가 여기서 나가야 돼요. 여기서 나가는데 처음부터 꽉 잡고 치면 이렇게 나가버리면 이건 잘 안 끌린다는 얘기예요. 부드럽게 잡고 있다가 여기 나간 다음에, 여기까지 나간 다음에 여기서 딱 잡아줘야 돼. 여기서 탁 잡아줘야 돼. 탁! 그러면 자동적으로 탁 잡아주니까. 자, 큐 끝이 어디가, 어디로 가 있는가 한번 보세요. 바닥으로 가 있죠. 만약 꽉 잡지 마시고 가만히 잡고 있다가 여기서 탁 잡아, 여기서 탁, 탁 걷어 잡아, 탁, 탁, 탁 걷어 잡아. 자, 가만히 쳐도 끌려요, 이것은. 그러죠? 그런데 이것을 어렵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뒤로, 뒤로 바로 끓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바로 끓는 것도, 자, 내가 세게 쳤습니까? 이 끌어치기 할 때 그냥 뒤로 끌려도 가만히 쳐도 끌리죠. 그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면 자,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것이 낮출 것, 당점도 낮출 것. 그 다음에 가만히 잡고 있다가 공 하나 정도 나간 다음에 탁 잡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공 하나 정도는 밀어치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기서 요, 요러지 마세요. 그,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끌어치기 할 때 여기서 멈춰주세요. 여기서 멈춰줘요. 멈춰줘야지 여기서 탁 찍듯이 그러지 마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 저 나무.